11-가-2 대상별 학교폭력 예방교육 실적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 각종 학교이며 방송통신 중고등학교에서는 별도 입력합니다. 공시 시기는 매년 4월, 연 1회 공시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작년 학년도 1학기 3월 1일에서 1학기 종료일과 작년 학년도 2학기 1학기 종료일 다음 날에서 다음 해 2월 말일까지입니다. 1. 대상별, 학생, 교원, 학부모 대상 학교폭력 예방교육 실적과 2. 학생 중심 학교폭력 예방 프로그램 운영 현황 및 3. 학생 중심 학교폭력 예방 프로그램 운영 계획이 공시됩니다. 분교장은 제외 처리되며 본교에서 분교장 데이터를 포함하여 통합 공시합니다. 분교장 제외 처리 방법은 총괄 담당자가 제외 항목 관리 메뉴에서 제외 처리가 완료되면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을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이 완료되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제외 처리된 항목도 마감을 해주셔야 확인자 마감 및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대상별, 학생, 교사, 학부모 대상 학교폭력 예방교육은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제15조에 의거하여 각각 학기별 1회 이상 실시하도록 규정되어 있으므로 제외 처리 불가합니다. 다만 교육 대상자에 대한 정확한 근거 자료가 없는 경우 근거 서류 미비로 해당 수치 입력이 불가합니다. 특수학교 및 유치부 및 전공과 학생은 정보공시 학생수 관련 입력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주야간 운영학교는 전체 학생 수에 야간 학생 수가 포함되며 학생 수 관련 항목에 주야간 학생 모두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방송통신 중고등학교에서 실적 건수가 없을 경우 0건으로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작성자인데 학교 정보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 정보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나이스 권한 담당자분께 학교 정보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 및 자료 취합을 하지 않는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하단에 공시 항목이 보입니다. 해당 공시 항목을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면 되고 혹시라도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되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 학생, 교원, 학부모 대상의 학생은 학교폭력 예방을 목적으로 학급 단위로 대면, 비대면 실시한 교육 시간을 누적 인정하여 입력합니다. 정규 교과 수업은 학교 교육과정상 계획된 교과 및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을 활용한 예방교육을 입력합니다. 교과 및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에 어울림, 사이버 어울림 프로그램 등을 활용한 학교폭력 예방교육, 언어 순화, 또래 간 갈등관리 등이 포함되며 전체 학급 학교폭력 예방교육 시간은 분으로 입력합니다. 학교폭력 예방교육, 어울림, 사이버 어울림 프로그램 등을 인성교육, 안전교육 등 타 수업 내용과 연계하여 운영했을 경우 관련 내용의 교육 시간을 모두 인정합니다. 정규 교과 수업 외 시간은 교과 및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을 제외한 방과 후, 학교 행사 등을 활용한 예방교육을 입력합니다. 역할극, 토론, 미술 및 음악활동, 게임, 어울림 프로그램 등 체험활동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한 예방교육이 포함됩니다. 전체 학급 학교폭력 예방교육 시간은 분으로 입력하고 학교폭력 예방교육계획서에 포함되어 있는 학교폭력 주제의 뮤지컬 영화 관람 등은 예방교육 인정 특이 사례로 포함됩니다. 예방교육 시간 입력 방법은 정규 수업은 학교 급별 교육과정 수업 시간에 약 3분의 1 이상을 교육한 경우 초등학교는 10분, 중고등학교는 15분 이상 교육 시 인정하여 등록하며 안전교육 1차 시 인정 시수와 동일합니다. 정규 수업 외는 수업 전후 방과 후, 행사 등에서 1회 5분 이상 실시한 교육을 입력합니다. 예방교육 시간 입력 방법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균 교육시간 1학급당은 총 예방교육 시간, 정규 교과 수업 더하기 정규 교과 수업 외 나누기 전체 학급수가 자동 반영됩니다. 전체 학급수는 3-가-1 학교 현황의 학급수로 자동 반영되며 일반 학교, 각종 학교의 경우 특수학급, 순회학급을 제외한 학급수로 자동 반영됩니다. 특수학교의 경우 유치부, 전공과를 제외한 학급수로 자동 반영됩니다. 교원은 학교 자체 계획을 통해 교원을 대상으로 학교 내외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형태의 예방교육을 입력합니다. 횟수는 학교 교원 대상으로 운영한 예방교육 횟수이며 참여 인원은 예방교육에 참여한 교원 수의 총계입니다. 참여 비율은 참여 인원 나누기 전체 교원 수, 휴직 교원 수 제외를 자동 반영됩니다.
참여 비율은 1인당 1회 이상 교육에 참여 시 100%를 초과할 수 있습니다. 예, 교원이 10명인 학교에서 전 교원이 예방교육에 2번씩 참여하였다면 참여 인원은 20명이므로 참여 비율 또한 100%를 초과할 수 있습니다. 교원 대상 예방교육 사례로는 교원 워크숍, 학교 내 교과별 연구회, 학습 동아리, 원격연수 콘텐츠 등을 통해 실시한 예방교육 및 교육청 주관의 교원 단위 연수에 참가한 경우도 실적에 인정됩니다. 다만 학교 자체 계획에 반영되어야 합니다. 교원 제외 대상은 특수학교에서 전공과 또는 유치부 담당 교원, 행정실 직원은 포함되지 않으며 예방교육 횟수 입력 방법은 진행 시간이 아닌 진행 횟수로 입력해야 합니다. 예방교육 횟수 입력 방법에 대해 구체적인 내용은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부모는 학교 자체 계획을 통해 학부모를 대상으로 학교 내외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형태의 예방교육을 입력합니다. 횟수는 학부모를 대상으로 운영한 예방교육 횟수를 입력하고 참여 인원과 참여 비율은 입력하지 않으므로 비활성화로 보입니다. 학부모 대상 예방교육 포함 사례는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정 학생의 학부모를 대상으로 한 개별적 상담활동은 제외됩니다. 2. 학생 중심 예방 프로그램 운영은 동아리, 학생 자치활동, 또래활동, 교육주간 등 학생이 직접 참여하여 학교폭력을 예방하고 학생 스스로 친구들 간의 갈등 해결을 유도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그램이며 구체적인 구분 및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도교사 수는 본교에 상주하는 지도교사로 정규직, 기간제 교사를 입력하고 참여 학생 수는 누적 인원이 아닌 해당 프로그램에 배정된 학생 수를 입력합니다. 학생 중심 예방 프로그램 운영계획 수립 후 실제 배정 학생이 없어 운영하지 않은 경우 지도교사 수는 0으로 입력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프로그램을 통합하여 운영하는 경우 중복되지 않게 분리하여 입력하거나 분리가 어려운 경우 가장 유사한 한 개 프로그램에만 입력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 중심 예방 프로그램 운영 계획은 작년 학년도 학생 중심 학교폭력 예방 프로그램 운영 계획 파일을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 자율 양식에 따라 작성하며 학생 중심 예방 프로그램으로 운영되고 있는 해당 프로그램 운영 계획을 각각 탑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일이 탑재되지 않으면 저장이 되지 않으므로 특정 사유에 의해 운영 계획이 없는 학교는 미운영 사유를 간단히 작성하여 해당 파일을 반드시 탑재해 주셔야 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파일을 탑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일명은 땡땡 학년도 땡땡 학교 학생 중심 예방 프로그램 또래 활동 운영 계획, 땡땡 학년도 땡땡 학교 학생 중심 예방 프로그램 교육주간 활동 운영 계획 등으로 파일을 탑재해 주시면 됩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성명, 전화번호, 주민번호, 주소 등 개인 식별이 가능한 정보는 반드시 제외하고 탑재해 주셔야 합니다. 탑재 가능한 파일 확장자는 HWP, XLS, PDF, zip 파일에 대해서만 탑재가 가능하며 파일 크기는 개별로 10MB까지 탑재가 가능합니다. 혹시라도 화면처럼 지침서의 예시대로 파일명 등록이 어려운 경우 학교 상황에 맞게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대상별 학교폭력 예방교육 실적 자료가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었다면 하단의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항목의 입력 근거 자료는 학생, 교직원에 대한 학교폭력 예방교육 실시 결과 보고서 등이 해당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한 후 입력 근거명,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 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 사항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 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 1개당 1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능하므로 1개의 입력 근거 자료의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zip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업무관리 시스템 문서번호, 학교 파일 시스템, 출력문서 보관처 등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3년 동안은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입력 근거 항목 예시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상별 학교폭력 예방교육 실적 자료와 입력 근거 자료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임시 저장 버튼은 자료를 등록하는 도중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다른 업무로 인하여 등록을 완료하지 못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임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수시 기준일자 앞에 임으로 보이며 기존에 입력된 자료는 임시로 저장이 되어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유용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임시 저장 상태에서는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므로 임시 저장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으로 등록 작업이 완료가 되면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 검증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해당 공시 항목의 제출자료 검증 항목을 선택하여 공시 제출자료 검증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검증 항목 내용이 본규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도 모두 선택하여 공시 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면 최종 검사 일시와 진행 상태가 확인되며 진행 상태는 정상 또는 오류로 보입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로 보이는 경우 오류 글자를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하고 자료가 잘못 입력된 경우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수정 후 다시 공시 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 사정에 따라 인정오류인 경우 인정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오류 글자가 인정으로 변경되어 보입니다. 인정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다시 공시제출자료 검증을 하게 되면 기존에 저장된 인정오류 사유가 삭제되어 오류로 보이니 이 점 유의하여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인 경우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니 정확한 자료로 수정한 후 다시 공시제출자료 검증을 하여 정상으로 보이도록 하거나 인정오류인 경우 반드시 인정오류 사유를 입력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제출자료 검증은 작성자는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만 조회되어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다만 작성자 마감, 확인자 마감, 관리자 마감 등 마감 작업이 되면 제출자료 검증이 불가합니다. 제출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제출자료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 마감 작업을 하시기 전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버튼을 클릭하여 제출하는 파일 중 주민번호, 이메일, 전화번호, 신용카드 등의 개인정보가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입력 근거 첨부 파일에 대해서는 검증되지 않으며 학생 중심 학교폭력 예방 프로그램 운영 계획에 대해서만 개인정보가 있는지 검증합니다. 자료 등록 후 최소 30분 이후 검증이 가능하므로 자료가 등록되고 난 후 반드시 최소 30분 이후에 검증을 해주셔야 합니다. 총괄 담당자와 작성자, 확인자 모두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이 가능합니다. 총괄 담당자는 파일이 등록된 모든 항목에 대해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이 가능하며 작성자와 확인자는 작성자 및 확인자로 지정된 항목 중 파일이 등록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이 가능합니다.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조회하면 개인정보가 등록된 파일이 조회됩니다. 개인정보가 아닌 경우 해당 자료를 선택하고 예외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하면 예외 처리가 됩니다. 혹시라도 예외 처리가 잘못된 경우 다시 해당 자료를 선택하고 저장하면 예외 처리가 취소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시 조회되는 자료가 있는 경우 작성자 마감 작업이 되지 않습니다. 개인정보로 조회되는 경우 반드시 자료를 수정하고 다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을 하여 조회된 자료가 없어야 하며 개인정보가 아닌 경우 예외 처리를 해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조회 시 조회된 데이터가 없습니다라고 보이는 경우 개인정보가 검출되지 않은 것이므로 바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11-가-2 대상별 학교폭력 예방교육 실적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